네, 그동안 닌텐도는 스위치2에 대해서 대략적인 사양은 공개했지만 구체적인 스펙은 베일에 가려져 있었죠. 하지만 최근 유명 전자기기 전문 채널 디지털 파운드리를 통해 스위치2의 구체적인 성능 정보가 드러났습니다. 미리 사전에 말씀드리자면 성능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듣고 혹시 실망하신 분들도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중요한 건 단순한 수치보다는 게임의 최적화입니다. 스펙은 스펙일 뿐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느냐가 핵심이죠. 네, 아무튼 대략적인 스펙 정보를 정리를 해보자면 스위치2는 엔비디아 T239 칩셋 기반이며 CPU 8코어, clock 속도는 도킹 시에는 998MHz, 휴대 시에는 1101MHz입니다. GPU는 1536 CUDA 코어, clock은 최대 1007MHz, 메모리 대역폭은 도킹 시에는 초당 102GB, 휴대 시에는 초당 68GB입니다. 사양만 놓고 보면 다소 애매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비교를 해보면 감이 좀 더 잡히실 겁니다. 이 표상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4와 플레이스테이션 4 프로를 비교선상에 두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는 비교 자체가 의미 없을 것 같아 제외를 해두었고요. 참고로 teraflops는 이번 공개된 자료에는 없어 챗GPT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일단 표를 어느 정도 보셨으면 이제 차트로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스위치2는 도킹 시에는 3.09 teraflops, PS4는 약 1.84 teraflops, PS4 프로는 4.20 teraflops입니다. 즉 PS4보다는 성능이 앞서지만 PS4 프로보다는 조금 부족한 수준입니다. 또한 성능 면에서 독 모드와 휴대용 모드에서도 각각의 성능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에 루머상에서 플레이스테이션 4보다는 약간 높고 플레이스테이션 4 프로보다는 좀 낮은 수준이라는 루머도 돌았던 적도 있기에 예상했던 수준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일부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4 프로보다는 높고 플레이스테이션 5보다 낮은 수준이라는 루머가 돌았던 적도 있기에 이 부분 때문에 조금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변수가 하나 있죠. 바로 DLSS입니다. 스위치2는 엔비디아의 DLSS 기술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게임에서의 출력 품질은 단순 연산 성능 이상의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일부 체험단에서는 PS5와 비교를 해도 부족하지 않다는 언급도 있었던 만큼 지금 단정적으로 말하기에 다소 이른 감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약 구매에 당첨이 돼서 배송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직 구매 여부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출시 이후 실제 게임 성능을 지켜보신 후에 결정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표면적인 스펙보다는 게임이 얼마나 잘 돌아가느냐, 그리고 게임 개발사들이 얼마나 어떻게 최적화를 시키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스위치2의 성능이 궁금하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